푹신한 소파에서 하루 20시간을 잠으로 보내는 우리 집 고양이, 과연 게으름의 대명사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반면 덤불 속에서 20시간 내내 사소한 바람소리에도 귀를 쫑긋 세우는 야생고양이의 극심한 경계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오늘 우리는 이 두 고양이의 수면 패턴 뒤에 숨겨진 생존 전략과 진화론적 격차를 과학적으로 깊이 파헤쳐 보려 합니다.
결론적으로 집고양이의 게으름과 야생고양이의 부지런함은 서로 비교할 수 없는 완전히 다른 생태학적 역할에서 비롯됩니다.
이 격차는 단순히 환경의 차이를 넘어 수천 년에 걸친 인간과의 공진화가 만들어낸 근본적인 생리적 변화를 반영합니다.
집고양이의 긴 수면 시간은 사실상 완벽하게 보장된 안전 속에서 에너지를 극대화하여 보존하는 전략적 행동입니다.
그들의 수면 패턴은 짧은 사냥, 먹기, 휴식의 반복인 야생의 유전적 습관이 안전한 환경에서 확장된 형태입니다. 사냥에 성공할 필요가 없어진 집고양이는 REM 수면을 포함한 깊은 잠을 통해 정신적, 육체적 피로를 완전히 해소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게으른 것이 아니라 주어진 환경 조건에서 가장 효율적인 에너지 관리 시스템을 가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실내 환경의 지속적인 자극 부족은 활동 시간을 강제로 줄이고 수면 시간을 증가시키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집고양이는 배고픔이라는 직접적인 동기부여 없이도 놀이를 통해 사냥 본능을 해소하는데 이는 극히 적은 칼로리 소모를 동반합니다.
만약 집고양이를 야생 환경에 놓는다면 그들의 수면 시간은 하루아침에 생존을 위한 최소치로 극단적으로 줄어들 것입니다.
집고양이의 몸은 더 이상 극도의 지구력과 순발력을 유지하기 위한 항상적인 준비 태세를 갖출 필요가 없습니다.
결국 집고양이의 잠은 안전과 보장된 식량이라는 환경적 특혜가 부여한 축복이자 진화적 보상인 셈입니다.
우리가 집고양이에게 게으르다고 말하는 것은 사실 위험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된 삶의 특권을 오해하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 야생의 환경에서는 단 5분간의 낮잠조차도 치명적인 포식자의 습격으로 이어질 수 있는 생존의 문제입니다.
야생 고양이는 에너지 효율이 극도로 높은 매복 사냥꾼이지만 사냥의 불확실성이 그들을 끊임없이 경계하게 만듭니다.
하루 종일 경계태세를 유지하는 것은 심박수와 아드레날린 수치를 높게 유지하며 막대한 에너지 소모를 유발합니다.
성공적인 사냥 한 번이 보장하는 칼로리는 다음 끼니까지의 수많은 경계 시간과 활동량을 상쇄시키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야생 고양이의 수면은 매우 짧고 얕으며 주로 부분적인 뇌 영역만 휴식하는 반수면 상태로 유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반수면은 청각과 후각을 최대치로 활성화시켜 포식자나 먹잇감의 미세한 움직임도 놓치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야생에서의 20시간 경계는 부상, 기생충, 그리고 질병의 위험에 대한 끊임없는 스트레스 반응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만약 야생 고양이가 집고양이처럼 깊이 잠든다면 그 순간은 생의 마지막 순간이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야생 고양이의 부지런함은 선택이 아닌 가혹한 자연환경이 강요하는 절대적인 생존 의무입니다.
야생 고양이는 하루 종일 최소한의 에너지만 사용하려 노력하며 그들의 뇌는 경계 모드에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구조화되어 있습니다.
야생성이 유지된 유전자에는 아드레날린 분비를 조절하는 회로가 더욱 민감하게 발달하여 항시적인 긴장 상태를 유지합니다.
집고양이의 경우 선택적 번식 과정을 거치며 공격성과 경계심을 조절하는 유전자 발현이 의도적으로 약화되었습니다. 야생고양이는 더 높은 수준의 근육 긴장도를 유지하며 이는 사냥을 위한 폭발적인 힘을 항상 준비하는 것입니다.
집고양이의 대사율은 야생고양이에 비해 더 안정적이고 낮으며 휴식 시 에너지 소비량이 현저히 적습니다.
이는 수천 년간 인간이 제공한 일관된 사료 공급 덕분에 불필요한 사냥 준비를 위한 대사활동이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뇌의 스트레스 호르몬 수용체 민감도가 다릅니다. 야생 고양이는 미세한 자극에도 과민하게 반응합니다.
집고양이는 이러한 민감도가 낮아져 큰 소음이나 움직임에도 쉽게 깊은 잠에서 깨지 않는 둔감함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인간은 고양이의 친화력과 수동적인 특성을 선호했기에 경계심이 강한 개체는 번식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도태되었습니다.
이러한 인위적인 선택은 집고양이의 먹이 반응 및 포만감 조절 메커니즘에도 영향을 미쳐 잠이 주요 활동이 되었습니다.
결국 진화적 병목 현상을 겪으며 야생고양이와 집고양이 사이의 행동 패턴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멀어졌습니다.
집고양이에게는 밥그릇이라는 예측 가능한 에너지원이 제공되지만 야생에서는 매 순간 사냥의 성공 여부가 생존을 결정합니다.
야생고양이는 단 한 번의 사냥 실패가 몇 주간의 영양 부족으로 이어질 수 있기에 경계태세를 풀 수 없습니다.
반면 집고양이는 주인이 외출하는 8시간 동안 전력을 다해 휴식함으로써 하루의 에너지를 미리 충전합니다.
이러한 격차는 고양이의 신체 구조 자체, 즉 골격과 지방 축적 방식에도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야생고양이는 사냥을 위해 날카로운 반사신경과 끊임없는 지구력을 필요로 하므로 휴식은 최소화됩니다.
집고양이는 더 이상 긴 추격전을 벌일 필요가 없어졌기에 피부 아래의 지방 저장 능력이 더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게으름의 격차는 인간이 제공한 생태적 지위를 고양이가 완벽하게 받아들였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인간은 고양이에게 먹이와 안전을 제공하는 대리포식자이자 보호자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집고양이가 20시간 잠을 자는 것은 환경 변화에 대한 가장 합리적이고 지능적인 반응이라고 해석해야 합니다.
만약 집고양이가 야생고양이처럼 20시간 경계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환경에 부적응하고 있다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결국 게으름이라는 단어는 인간 중심적인 관점일 뿐 이 두 고양이에게는 각자의 생존 방정식이 있을 뿐입니다.
집고양이의 평화로운 잠은 문명의 혜택이며 야생고양이의 끊임없는 경계는 야생의 엄격한 규율인 것입니다.
이 두 고양이종의 행동 차이는 우리가 인류세에서 생명체에게 부여한 영향력의 엄청난 크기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우리는 집고양이의 깊은 잠을 보며 안도감을 느끼고 동시에 야생고양이의 고독한 경계에 경외감을 표해야 마땅합니다.
이 놀라운 진화의 격차를 통해 우리는 생존과 적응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깊이 성찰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